여러분들 지금 트로피가 보이시나요? 아니, 나는 한 판 남겨놓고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언더독이 더해져가지고 딱 사만이 됐습니다. 이거는 완전 계산 바뀌었는데? 잠깐만. 아니라 유튜브 각이 안 나오잖아. 아니, 예? 아니, 이거는 진짜로, 와, 이거는 진짜 생각지도 못했습니다. 와, 일단 스크린샷을 찍어 놓고요. 자, 이것도 스크린샷. 자, 이것도 스크린샷. 와, 진짜로. 하, 전설. 슈퍼셀 사랑해요. 입. 아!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, 진짜로? 내가 어떻게 이렇게 힘들게 사만을 떴는데 딱 전설에서 완전 좋은 거 줄 것 같으면 하면서 난 떴는데 갑자기 크레딧, 갑자기 똥 크레딧이 갑자기 이렇게 나오면 나 어떻게 하라고. 아, 아, 어, 어, 왜 그래, 진짜로. 어, 다 명성으로 가잖아. 아! 아, 진짜. 왜 세상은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거지? 아, 진짜 이거 꿈일 거야, 진짜. 아, 진짜 이거 꿈일 거야. 아, 진짜 그래. 아, 명성. 명성 이건 왜 있는 건데? 아, 나중에 브롤러 나왔을 때 크레딧 뭐 하고 싶은데. 어, 진짜. 아, 사만 진짜 멋지긴 하다. 진짜 사만 아주 힘들게 찍었는데 크레딧은 너무 그렇지 않나요, 진짜로? 여러분들이 봐도 그렇잖아요. 에? 아니, 이거를 진짜, 에?
하, 이거는 진짜 꿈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럴 리 없다고요. 아니, 왜? 아, 그럼 유튜브가 안 나오게. 유튜브가 안 나오게 왜 갑자기 또 언더독이 떠가지고 또 바로 사만 찍어버리는데 딱 삼만 구천구백구십구 나오면 좋겠는데 왜? 왜 유튜브 각도 안 주고 크레딧이나 주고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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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그래도 음, 일단 사만 찍은 거는 아주 기쁩니다. 아, 사만 너무 멋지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네, 일단 일단 기분이가 좋아요. 네, 기분이가 좋긴 한데 크레딧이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니 뭐 어쩔 수 없죠. 슈퍼셀이 그러고 싶다네요. 네, 네, 그러고 싶다네요. 음, 네. 그러면 바이바이. 저는 이제 부대찌개 먹으러 갈게요. 부럽죠? 그럼 바이.